처음 오늘 저희 교회 방문하신 분들은 아, 조금 어색할 수 있지만 저희가 이 시간에는 어, 이따가 우리 공예배 끝나고 식사하면서 long time으로 교제를 갖습니다만은 어, 그때 교제를 잘하기 위해서 지금 좀 얼굴을 봐주는 시간 짧게 아, 어, 어, 뭐 인사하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 가운데 플로어를 비워놨습니다. 먼저 어, 우리 멤버들께서 일어나셔서 가서 인사하시고 악수하시고 교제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일어나세요. 아는 사람 말고 어, 처음 보는 분한테 가서 어, 물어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유진 형제도 오늘 심경의 변화를 일으켰군요. 넥타이를 맨 거 보니까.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아, 오늘 혹시 어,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어, 좀 소박하지만 <laughs> 우리 여기 We welcome you라고 써놓은 게 보이시죠? 그래서 We do welcome you. 어, 이따가 우리 공예배 끝나고 식사로 교제하는데 조별로 어, 오늘 방문하신 분들은 어, 특별히 이쪽으로 오시면 잘 아, 환영 받으실 수 있습니다.
광고 그 뒷면을 한번 보시면, 주보 뒷면을 보시면 몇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안내를 해드리죠. 저희 교회는 매달 첫 주, 셋째 주 어, 토요일 아침에 어, 일곱 시니까 뭐 새벽 기도회라고 할 것도 없지만 어쨌든 두 번 저희가 아침에 모여서 이 자리에서 기도회를 갖습니다. 그게 이제 이번 토요일이 세 번째 주라서 오는 토요일 날 아, 기도회로 모이니까 혹시 아침에 오실 수 있는 분들은 다 조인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 공간을 어, 세입자로 쓰기 때문에 마음 같아서는 매일 아침 기도로 모이고 싶습니다만은 어, 지금 어, 그렇게라도 모여, 모일 수 있어서 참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고요. 기억해 주시고 어, 예배, 어, 예배부는 저희 예배가 잘 이루어지고 어, 저희 교회가 어, 따뜻하게 여러분들을 맞이하는 그런 여러 가지를 담당하고 있는데 어, 그 부서에서 혹시 섬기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저 뒤에 서 계시는 우리 유승열 형제님께 문의해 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중간에 그 박스가 하나 들어가 있죠? 어, C W I C라고 쓰고 저희는 quick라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단어는 없는데 약자죠. 여기 보면 Church within the Church, 아, 소그룹 공동체, 아, 그 약자에 풀어놓은 것을 보면 아, 어떠한 공예배가 끝난 이후에 이 부 순서의 의미가 아니고 아, 실제 아, 사이즈만 작지만 교회의 역할을 다 감당하고자 하는 아, 그런 모임을 저희가 아, 표방하고 있습니다. 어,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예배로 visitor로 그냥 참석자로 왔다 가는 것이 아니고 거기서 삶을 나누고 고민을 나누고 실제 변화를 경험하는, 아, 지금 현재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그 소그룹 편성하고 있습니다. 어, 제 예상에는 구월 중에 다 편성이 될 줄 아는데 여러분들 그 기대해 주시고 또, 아, 아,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새 학기가 시작되면서 어, 저희 교회 또 방문하신 분 많이 계셨어요. 지난주에 나혜선, 박승아 자매님, 신찬양 자매님, 송원민 형제님 처음 오셨는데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김호성 형제는 어, 일반적 편성이 이제 조금 착오가 있어서 한 주 더 하는 겁니까? 우리 호성 형제는? 그런가요? 등반이 아니고?
아, 저 등반이 아니고 저를 만나는 겁니다. 맞아요. 예. 저를 한 주 만나시고 제가 네 번째 주 저를 만나시고 등반하게 되겠습니다. 아, 전용찬 형제님은 저희 교회에서 사 년간 어, 여러모로 많이 봉사하신 어, 귀한 형제님인데 어, 또 고국의 부름이 있어서 이제 어, 이번 수요일 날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또 마침 아버님께서 어, 정광영 화백께서 현재 어, 이십오 가인가요? 몇 가죠? 이십사 가랑 일레븐, between eleven and tenth Avenue에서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 전시회. 어, 한국에서 현대 작가로 어, 많이 이름이 알려진 어, 귀한 분인데 시간 되시면 가보시고요. 어쨌든 그 전용찬 형제님께서 오늘 마지막 어, 주일 예배입니다. 어디 계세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저기 계시는군요. 예. 어, 요즘 형제 단짝이었는데 요즘 형제가 많이 빈자리가 아, 있을 것 같습니다. 뉴욕에서 단짝이라 하면 여러분들 알아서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주 안에서 영적으로 <laughs> 어, 오늘 어, 아쉽고 또 그렇지만 이따가 우리 교제하면서 같이 폐회를 나눠 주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어, 박민혜 자매님 돌아오셨어요? 어디 계세요? 오늘 못, 못 오셨군요. 미국 어, 갔다가 돌아오신 분들, 반서영 자매님, 심하경 자매님 오셨습니까? 심하경 자매님? 네, 네, 웰컴 백. 네. 그 다음에 아직 김성태 형제님 아직 중국 출장 중이고요. 계속 기도, 기억해 주시고, 이노와 장자연 부부 아직 한국에서 다음 주에 오시죠? 두 분? 그런가요? 아닌가요? 한 주 더? 둘이 달라요. 아, 그렇죠. 이제 직장인이 있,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오시는군요. 자, 아, 그런 소식 전해드렸고요. 안에 반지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멋지게 칼라로 되어 있는 반지가 하나 있는데, 저희 교회에 주중 모임을 안내하는 그 인포메이션이거든요. 어, 이거 self-explanatory. 보시면 그냥 다 아실 수 있습니다. 어, 화, 수, 어, 금, 목요일만 없고 아, 각 주일마다 다 아, 매일 거의 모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아, 읽어보시고요. 거기 문의하실 형제님들, 자매님들 있는데 아, 직접 메일로 문의하셔서 아, 여러분 관심을 표명해 주시면 잘 안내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주중에도 저희가 활발하게 모이고 있으니까요. 영적으로 여러분들 성장이나 또 헝거가 있으신 분들은 꼭 기억하시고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